안녕하십니까 홍원장tv의 홍성철 원장입니다. 어, 본 시간을 통하여 도약 협력 과제 시행 계획에 대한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과제 내용은 매년 부분적인 변동 이 있기 때문에 그 과제가 아, 차수의 과제가 공고 났을 때더 아, 정확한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구매조건부 신제품개발사업의 해외 수요처 과제 또한 아, 수출기업 기술개발 과제 이 두가지 과제 5억과 6억 입니다 이쪽에 좀 비중있게 아, 계획을 잡으셔서 어, 무난하게 자금 지원 받기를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안내를 드리는 순서는 사회개요 신청자격, 지원금액 및 한도, 신청기간 및 방법, 평가 및 선정절차 이런 순으로 말씀을 간략히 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드는 말씀은 A4, 어, 15페이지에서 20페이지 되는 분량을 압축해서 편하게 이런 과제가 아, 진행되고 있구나라고 정보를 아, 드리는 차원에서 요약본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1번. 첫 번째. 사업의 개요. 사업 목적. 대학 연구기관의 우수한 연구 인프라를 활용하여 중소기업의 기술개발 지원을 통해 기술력, 기술 경쟁력 제고의 목적이 있으며 지원 대상으로는 중소 중견기업 기술혁신센터의 협력기관으로 등록된 대학과 연구기관과의 공동 연구개발을 통해 신제품 개발 및 연구개발 역량 강화를 희망하는 센터의 멤버십 기업이 대상입니다. 지원 내용으로서는 기술적 우위 선점 또는 기술 보완을 희망하는 기술력 있는 중소기업의 공동 R&D를 지원하는 내용입니다. 자, 신청 자격으로서는 중소기업기본법 제2조의 규정에 의한 중소기업으로서 기술적 우위 선점 또는 기술 보완을 희망하는 종사자 5인수 이상이거나 또는 매출액 5억 이상인 중소기업이 대상이 됩니다. 과제 신청 기업은 기술혁신센터의 멤버십 기업이어야 하며 공동개발 기가 또는 기술혁신센터의 협력 기관으로 등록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다음에 지원금액 및 한도는 정부 출연금이 총사업비의75% 이내에서 최대 1년, 아, 1년이며 1억원까지 지원합니다. 민간부담금, 즉 주간기업의 부담금은 중소기업은 총사업비의 25% 이상을 부담해야 됩니다. 자 신청기간 및 방법은 신청기간은 매년 2월, 3월, 7월, 8월, 9월에 공고 및 접수를 받습니다. 신청방법은 SM테크 통한 온라인 업로드 온라인 전산 임명으로 사업기술 접수합니다. 평가 및 선정 절차는 아, 타 과제에 마찬가지로 과제 신청, 검증 위원회, 대면 평가 및 현장 평가, 아, 현장 조사. 지원 과제 확정 및 협약 체결. 에서아 어, 3개월에서 4개월 정도가 시간이 걸립니다. 그다음에 과제 선정 절차에서 선정 제외된 기업은 기존 사업 계획을 보완하고 보완 사항을 명시하여 2차에 재신청 가능하다고 되어 있는데요. 그그 그 사항을 보완해서 아, 한 번이 더 아, 과제 신청할 수 있죠. 그러나 또두 번째에서 또 탈락됐다. 그럼그 과제는 아, 재신청이 불가능합니다. 첫사 신청했다 하더라도 평가는 안 하죠. 그래서 일단 과제 바꾸셔야 됩니다. 그 영상이구요. 중소기업의 기술개발을 위해서 적지 않은 자금이 집행되는데 그 과제 내용도 상당히 많습니다. 아마 담당 주무관도 자기가 담당 그 과제는 알고 있어도 아, 다른 과제 부분은 좀잘 모르는 과제가 상당히 많죠. 그래서 매년 이 국가 R&D 과제가 아, 매년 증액돼서 지원되기 때문에 아, 올해 하반기에 준비하셔가지고 내년 상반기에 과제 신청을 하여 접수를 하시기 바랍니다. 보통 한 과제에 아, 기본적인 이해를 돕기 위해서는 한 3, 40분 말씀을 드려야 되나 저는 어 시간 한 10분 이내에 좌우로 과제에 대한 종합적인 안내의 말씀을 드리고 과제가 접수된다 접수된 공고 뜨는 시점에서 다시 한번 디테일하게 어 일괄 안내를 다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어 정부 지원자금 이제는 받으셔야 됩니다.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감사합니다.